제가 혼자 쓰고 있는 <clears throat> 대궐 같은 집을 촬영을 해보겠습니다. 집이 너무 커서 촬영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겠네요. 자, 여기가 이제 집의 끝쪽이고요. 어, 노을이 실제 보는 것만큼 예쁘게 안 나오네요. 이제 저기 가면은 아래 이렇게 사람들 다니는 길이 있고, 노을이 날마다, 오늘은 노을이 안 예쁜 편인데 다른 날들은 훨씬 더 이뻐요. 자, 여기가 이제 정원, 이 집. 일단 외관을 돌아보겠습니다. 이게 정원이고요. 무슨 소나무 같은 것도 있네요. 이 동네 없는 나무니까 비싸게 돈 주고 사오지 않았나 싶습니다. 정원. 그리고 이제 여기가 제가 앉아서 커피 마시면서 책 읽고 하는, 이거를 보면서 제가 책을 마신, 어, 책을 본다는 거죠. 커피 마시면서. 이렇게 쭉 가면은 이제 여기가, 저기가 거실, 정원. 여기가 이제 식당, 밤에 바비큐하고 식당하는 그런 음식 먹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수영장인데 지금 겨울이라서 뭐를 덮어놓은 것 같습니다. 저기 있는 테이블이 제가 날마다 일광욕하는 곳이고요. 여기는 또 뭐, 여기 벤치가 있네요. 그 다음에 저기는 보이는 곳은 트램펄린. 바깥은 이 정도가 되고, 저기 뒤쪽으로는 안 갈게요. 시간 없으니까. 여기는 지하실 가는 길. 부엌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렇게 가면은 이제 바깥이고, 여기가 부엌이고요. 뭐 냉장고에도 먹을 거 많고 다 그런데 저, 저보고 그 친구가 뒤져가지고 먹을 거 나오면 다 먹으라 그랬어요. 열심히 먹고 있는 중입니다. 빠밤. 이렇게 이제 네, 실내 다이닝 룸. 이게 이제 거실에서 보는 풍경. 이게 거실. 여기 앉아서 밤에는 여기 앉아서 이제 책을 읽고 술 한 잔씩 하고, 친구가 다 먹으라 그랬으니까 아무거나 여기 있는 것들도 먹어도 되겠죠. 어, 이거는 친구 부모님이고 여기 있는 꼬마 여자아이가 친구입니다. 모니카.
모니카 귀엽게 생겼는데 지금 이제 내일 모레면 오십이에요. <clears throat> 일 층에 여기 이제 밖에 나가는 문, 여기 또 테이블 있죠? 여기가 일 번 방, 화장실, 여기가 이 번 방, 저기 안에는 화장실 있고요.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. 여기 대문. 지하에도 방도 있고 근데 시간 관계상 패스. 지하실 올라가서 이 층. 여기 뭐 잠깐 뭐 일 볼 거, 사무, 사무 볼 일 있으면 보라고 한 것 같네요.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방. 창문이 다 닫혔어요. 다 밖에 원래는 풍경이 보이는데 여기 이제 욕조, 화장실, 그리고 <clears throat> 여기가 저 쓰라고 친구가 준 방. 여기는 잘 때 쓰는 것이고 경치 좋죠. 방에서 화장실. 불 안 꺼놓고 나왔네. 쏘리. 화장실에서 보이는 노을 풍경이 죽이는데 카메라 이상이 안 잡히네. 불 끄고. 여기가 이 층의 세 번째 방이죠. 이 층에 어 여기도 있네. 이건 뭐지? 이거는 좀 스타일이 다른 방이네. 이 층에 방이 네 개. 화장실, 여기도 욕조가 있구나. 지금 이 층에 방이 네 개. 네, 밖에 풍경. 일 층에 아까 몇 개였나? 세 개였나? 두 개였나? 그리고 지하까지 하면은 뭐 대충 한 여덟 개 되겠네요, 방이. 그러면은 우리 가족이 다 와도 충분하겠죠. 아, 일 층에 방이 두 개였구나. 여기 너무 조용하고 너무 relaxing하고 여기 이렇게 제가 혼자서 일주일간 뽕을 뽑고 있습니다, 지금. 자, 그럼 대충 이 정도로 투어를 마치겠습니다.